일본의 잃어버린 20년과 한국에의 시사점. 오늘은 2021년 8월 22일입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20년과 한국에의 시사점이라는 보고서를 읽고 현재 우리나라의 부동산 광풍에 대하여 생각해 보았습니다. 빈집률, 주택보급률. 2019년 통계에 의하면 주택보급률이 전국 104.8%, 서울 96%, 수도권도 99.2%로 조사되었습니다. 2020년 통계에 의하면 빈집률은 전국 8.2%, 서울도 3.2%로 조사되었습니다. 2021년 6월 통계에 의하면 미분양 주택수는 전국 16,289호, 서울 65호, 수도권도 1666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상의 통계자료를 보면 현재의 아파트값이 폭등 현상은 거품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좀 더 나은 환경의 집으로 이사를 가고자 하는 경향이 있다 하더라도 현재의 주택 보급률과 빈집률, 미분양 주택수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면 현재의 부동산 광풍은 비정상임이 분명합니다. 디플레이션. 우리는 인플레이션에 대하여 많이 겪어봤고 걱정도 해왔습니다. 그러나 디플레이션이 더 무서운 것이라는 것은 간과해왔습니다. 어느 날 시장에서 판매되는 재화, 부동산 등의 자산 가격이 하락하고 앞으로도 하락할 것이라는 전망이 예상된다면 어떻게 할까요? 사람들은 내일 더 내린 가격으로 사기를 기다릴 것입니다. 기업은 오늘 팔기 위해서 가격을 내리던지 재화의 생산을 줄이던지 할 것입니다. 이런 현상이 계속된다면 국가적인 차원에서 보면 경기 침체, 기업의 수익성 악화, 실업의 증가, 소비심리 위축으로 인한 내수 둔화와 GDP 증가율의 하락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위 과정이 계속 반복된다면 경기 침체의 큰 수렁에서 쉽게 빠져나올 수 없을 것입니다. 일본의 장기 경기 침체의 원인이 된 디플레이션은 일본의 도끼만 팔아도 미국 땅을 사고도 남는다는 부동산의 거품이 꺼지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재정적자, 국가채무. 2011년 말 기준 일본의 국가채무는 GDP 대비 211.7%를 기록, OECD 34개국 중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할 정도로 재정위기의 리스크가 심화되었다고 합니다. 네이버 검색에 의하면 2019년 대한민국 국가채무는 GDP 대비 37.7%이고 매년 재정적자 규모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코로나 정국에서 내수 활성화 정책을 펴고 있는데 재정적자가 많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 꼭 필요한 곳에 쓰일 돈이 깎이는 일이 발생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빚을 내서 빚을 갚는 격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그것이 더 심해지면 국가 대외 신용도에 영향을 미칠 것이고, 그렇게 되면 또한 여러 가지 리스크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2022년에는 국민 1인당 나라빚이 1,800만 원을 넘어 2천만 원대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빚은 누가 언제 갚는 것일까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한국은행은 우리나라 중앙은행으로 화폐를 발행하는 발권기관이다. 화폐의 발행 외에 한국은행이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은 통화신용정책을 수립하고 집행하는 것으로 다양한 정책수단을 통해 돈의 양이나 금리가 적정한 수준에 머물도록 영향을 미친다. 이를 위해 한국은행의 금융통화위원회는 매월 기준이 되는 기준금리를 정하고 여타 통화신용정책에 관한 결정을 내린다. 또한 등등으로 한국은행의 역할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기준금리가 0.5%로 오랫동안 0%대 저금리 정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낮으면 기업은 투자를 늘리고 소비자는 소비를 늘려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경기가 좋아질 것이란 기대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돈은 부동산이나 주식 등 비생산적인 곳으로 몰리게 될 것입니다. 저출산 노령화. 일본은 전 세계에서 고령화가 가장 빠르게 진행된 국가입니다. 2006년에 초고령사회로 진입되었습니다. 이것은 생산 가능 인구의 하락, 생산성의 하락, 노인 부양비의 증가, 가계저축률의 하락, 국내 투자자금의 감소로 인한 자본 축적의 둔화, 또한 사회보장비 부담 가중은 재정적자의 확대, 소비 위축, 경기 둔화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2020년 합계 출산율이 0.84입니다. 부부 2인이 평생 한 명도 안 되는 자식을 낳는다는 의미입니다. 2020년 우리나라는 사망인구가 출산인구보다 많은 인구 자연 감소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출산율이 제일 낮고 일본의 초고령화 사회 추세보다도 빠르다고 합니다. 참으로 걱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20년과 한국에의 시사점이란 보고서는 2012년 12월 17일 발행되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대략 10년 전입니다.
지금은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이란 표현이 곧잘 검색되는 걸 보면 이 책이 발행된 후 지금까지도 일본은 장기 경기 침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현재 진행형인 것 같습니다. 일본을 잃어버린 20년, 30년의 원인과 과정 등은 다른 유튜브 영상이나 블로그에 잘 나와 있습니다. 저는 오늘 한국의 시사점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했고 그렇게 마무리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20년의 시발점이 된 부동산 가격의 폭락을 보면서 현재의 우리나라의 상황을 깊이 있게 분석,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고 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여러 지표 및 상황은 일본의 그때 모습을 많이 닮아 있습니다. 우리가 일본의 30년 경기 침체를 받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거품이란 무엇일까요? 부동산 실수요자와 공급이 만나서 형성된 가격 이상의 가격, 즉 호가만 상승한 가격이 모두 거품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거품을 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동산 관련 대출을 억제하는 정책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급을 늘리는 것이 필요한데 얼마 전 수도권 3기 신도시 청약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여러 정당과 대선 주자들은 앞다투어 주택 공급 공약을 내놓고 있는데 지금도 우리나라 주택 보급률이 100%를 넘고 있고 빈집이 늘어가는 추세에서 무분별한 주택의 공급이 아니라 도심 재생 수준의 공급이면 충분하다 하겠습니다. 어쩌면 지금은 주택의 공급보다도 빈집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고민해야 할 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주택가격은 하락할 것입니다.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정부의 일관된 정책과 실수요자 위주의 주택 수요가 형성될 때 비로소 주택의 정상가격이 형성될 것입니다. 재정적자 정책은 이제 그만두어야 합니다. 코로나 경제위기의 극복 상황이기는 하지만 재정 건전성을 확보하고 선심성 재난지원금 등의 지급은 이제 그만두어야 합니다. 지금 내는 빚은 장래 세대의 빚이 될 뿐더러 더 시급한 정책의 재원을 낭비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빚을 내서 빚을 갚는 그런 시대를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국가 채무도 줄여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주요 선진국 자료보다 지표보다 양호하다는 식의 표현은 이제 사라져야 합니다. 대체 어느 나라가 선진국일까요?
선진국에서 배워야 할 것이 있고 배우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여러 지표에서 이미 선진국입니다. 한국은행은 오랫동안 0%대 금리를 유지해왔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는 유동성 함정에 빠져 있는지도 모릅니다. 갈 곳 없는 돈이 부동산 투기로 몰려 부동산 버블을 일으키는 것은 아닌지 면밀히 검토해서 금리 정책을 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출산 고령화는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먼저 소멸할 국가로 대한민국이 지목되었다고 합니다. 지방 소도시들이 붕괴되고 산업 전반의 생산성이 저하되고 생산 가능 인구는 줄고 부양 노인 인구는 끝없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정책 지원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아동수당 등의 지급, 돌봄 서비스 등의 확대를 강화하고 근본적으로는 여성이 마음 놓고 사회활동을 할 수 있는 여건을 구축해야 하겠습니다. 청년층에게 안정된 직장, 집의 문제, 양육 부담의 해소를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잃어버린 일본의 30년의 시작과 많은 유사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길로 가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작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정책의 시행에는 덜 이득 보는 사람이 있고 또한 손해를 보는 사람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의사가 아픈 환부를 도려내고 치료를 하듯 우리나라 경제 전반에 걸쳐 있는 거품을 걷어내고 올바른 방향으로 치료를 할 때입니다. 부동산 거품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선의 피해자가 나오지 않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이 더 필요합니다. 성실히 땀 흘려 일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사회로 나아가는 그런 시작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일본의 거품 붕괴와 잃어버린 30년을 타산지석으로 삼아 새 시대를 맞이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